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소폰코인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약 십일 퍼센트 정도의 급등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정프로가 분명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불과 이십 시간 전에 올린 영상, 여러분들 오십일 원 요 구간이 마지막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무조건 쓸어, 쓸어 담으셔야 된다. 바로 어제 영상에서 잡아드렸고, 지금 영상 촬영 이후에 십오 퍼센트 이상 또 급등 흐름 만들어주면서 수익 구간, 자, 정프로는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 다만 이 소폰코인의 상승이 지금 끝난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상승 나왔다가 약간 눌리거나 한다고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려고 이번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고, 자, 지금 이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코인이다라는 거. 정보 없이 투자하다가는 여러분들 오히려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이번 영상 정프로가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정보, 정말 정프로 힘들게 입수해온 자료이니만큼 이번 영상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완벽하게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다시 한번 이 소폰코인 대응 방법, 어디까지 상승 나올지, 어디서 매도해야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을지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남아있는 수익 구간 완벽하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 업비트 차트 잠깐 확인해보면, 자, 상장빔은 좀 강하게 나왔었지만 상장빔 나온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역사적인 바닥 어 상장가 밑으로 쭉 하락이 나오고 바닥 구간, 자, 사십 원 구간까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사십 원 초반 구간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그 이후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지금 차트를 들어 올리고 있는 추세. 자, 오늘도 급등이 나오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 전고점을 넘지 못했고, 결론적으로 소폰코인이 이 바닥에서 매집 끝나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흐름이 시작될 때는 최소한 본격적인 하락을 시작했던 상장가 구간까지, 최소한 이 백 원 구간까지는 상승 흐름이 무난하게 이어지는 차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내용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도 최소한 오륙십 퍼센트, 오륙십 퍼센트 이상의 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구간은 형성이 됐겠지만, 자, 절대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또 정프로 구독자분들한테 단순하게 이런 차트만 보면서 차트가 어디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자, 이 소폰코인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이 소폰코인 정프로가 뭐 영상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세력 정보 정말 힘들게 입수해온 이 세력 정보에 따르면 지금 투자자와 개발자의 락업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 자, 락업 해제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왜 이 락업 해제 일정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지까지 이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좀 풀어보자면, 자, 지금 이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는 고래들의 보유량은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고 있는 만큼 매집은 충분하게 이루어진 상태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중요한 거는 이 소폰코인이 초기 투자자들이 현재 이 바닥 구간일 때도 약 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었지만 고점까지 소폰코인이 상장하고 막 고점 상장빔 나오면서 고점 찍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뭐다? 매도를 못했죠. 왜? lockup이 걸려 있으니까. 자, lockup 때문에 초기 투자자들은 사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었음에도 매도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자, 이제 와서 lockup이 풀립니다. 자, 그러면 이 초기 투자자들이 지금 이 삼백 퍼센트 수익, 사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포기하고 백 퍼센트도 안 되는 수익률에서 매도를 하겠는가? 자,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자라면 사백 퍼센트 수익률 찍혀 있던 거 백 퍼센트 매도할 수 있겠냐 이거죠. 절대 못합니다. 즉, 그리고 이 세력과 재단들, 초기 투자자들은 얼마든지 물량 확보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코인 가격을 끌어올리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즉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코인 가격을 다시 한번 폭등시킨 다음에 거기서 lockup 해제 일정과 맞춰서 매도를 진행을 할 거다. 즉 여러분들이 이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일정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수익이 아니라 급락 나오고 손해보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꼭 이 소폰코인의 홀더분들 혹은 소, 소폰코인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보만큼은 정확하게 확실하게 파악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자, 다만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이런 자료가 있다고 정프로 백날 말씀드려봤자 못 믿고 의심하시는 분들 아, 백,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영상 하나로 저 의심하시는 분들한테 뭐 설득하고 의심하지 마셔라 이렇게 못해요. 어차피 영상으로 설득되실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정프로를 믿고 정말 저랑 같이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분들은 지금 이런 세력 정보를 통해서 쉽게 수익을 보고 있다. 이게 팩트다라는 거죠. 자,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 번 궁금하신 분들, 못 믿게 되신 분들 상관없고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 번 저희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요 번호로 숫자 일만 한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두 다 확인시켜드릴 수 있다. 자, 자료 잠깐 확인해 보시면 당연히 이런 세력 정보는 소폰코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퍼치 펭귄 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바닥구에서 강한 반등 흐름을 만들어줬었는데, 자, 이 퍼치 펭귄 또한 초기 투자자들의 투자팀 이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 가격까지 상승시켜 놓을 거다라는 정보 정프로가 모두 입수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 영상 시청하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에게는 정확한 세력들의 매도가 정보 전달해드리면서, 자, 지금 현재 이 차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았고 일 차 목표가에서 절반 매도하면서 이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을 확정 지어놓고 이 차 목표가까지 흐름 보면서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 자, 한 가지만 더 확인해보자면, 자, 최근에 상폐 소식이 전해지시면서 급등이 나왔던 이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재단과 세력은 상장 폐지 일정이 나오기 전에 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를 싹 쓸어 담아 놓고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급등 상폐비 만들어내고 나서 매도를 진행한다라는 정보 정보를 미리 입수해왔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정확한 세력들의 목표가 전달해드리면서, 자, 스트라이크 코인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급등락 막 반복하고 지금 하락 나오고 있고 좀 매매 대응하기가 어렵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은 안전하게 만 구천팔백 원, 이만 원 부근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다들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 아, 손해 없이 타점 잡고 수익 보고 나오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믿든 못 믿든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지금 가상화폐 시장 에서는 누군가 극소수 세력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시-, 세력 정보를 통해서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에 내 소중한 돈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뉴스나 유튜브 같은 이런 찌라시가 아니라 세력들의 확실한 정보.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 처음 보시고 나 이런 자료가 있는지조차 몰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생각이 드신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 없이 지금 바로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 번호로 숫자 일 한 번씩만 적어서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수익을 진짜 볼 수 있는 투자 정프로가 하실 수 있도록 이 세력 정보, 정보와 정확한 매매 타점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